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오사모의 오묘한 성경 공부 시간입니다. 오성이 오늘로 서른다섯 번째 시간을 맞이하네요. 한 시간 한 시간 또 한 단원 한 단원이 지나갈 때마다 그저 감사할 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성실하심에 놀라울 뿐이고요. 그럼 성막을 주제로 한 오오성 서른다섯 번째 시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주실까요? 먼저 오늘 우리가 공부할 내용의 주제가 될 오늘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우리는 지난 몇 시간 동안에 히브리서를 바탕으로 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분과 직무가 아론의 그것보다 훨씬 우월하다는 사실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다시 출애굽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삼 절과 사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너는 무릇 마음의 지혜 있는 모든 자, 곧 내가 지혜로운 영으로 채운 자들에게 말하여 아론의 옷을 지어 그를 거룩하게 하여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그들이 지을 옷은 이러하니 곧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라. 그들이 네 형 아론과 그 아들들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아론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성막 건축을 명령하시면서 제사장들을 위한 옷을 준비하도록 지시하시는데요. 이것은 제사장의 의복을 만드는 것도 성막 건축 사역의 일부분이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좀 전에 우리가 읽은 구절에서 말해주고 있는 것은 대제사장인 아론을 위한 의복에 관한 것인데요. 그가 입게 될 그 거룩한 옷은 모두 일곱 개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들은 흉패와 에봇과 겉옷과 반포 속옷과 관과 띠, 그리고 정금으로 만든 패로 구성되어 있었죠. 이것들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었고요.
이러한 것들은 영화롭고 아름다운 대제사장의 신분을 잘 표현해 주었고요. 그 옷을 올바르게 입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아론에게는 네 명의 아들이 있었다는 것을 우리는 이미 공부한 바 있습니다. 대제사장이 아닌 일반 제사장이었던 그들은 과연 어떤 옷을 입었을까요? 그에 대해서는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십 절부터 사십삼 절의 내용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함께 찾아 읽어볼까요? 너는 아론의 아들들을 위하여 속옷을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띠를 만들며 그들을 위하여 관을 만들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하되 너는 그것들로 네 형 아론과 그와 함께한 그의 아들들에게 입히고 그들에게 기름을 부어 위임하고 거룩하게 하여 그들이 제사장 직분을 네게 행하게 할지며 또 그들을 위하여 베로 속바지를 만들어 허리에서부터 두 넓적다리까지 이르게 하여 하체를 가리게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나 제단에 가까이 하여 거룩한 곳에서 섬길 때에 그것들을 입어야 죄를 짊어진 채 죽지 아니하리니 그와 그의 후손이 영원히 지킬 규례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십팔 장 이 절에서 네 형 아론을 위하여 거룩한 옷을 지어 영화롭고 아름답게 할지니라고 모세에게 이르셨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읽은 사십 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아론의 아들들에게도 영화롭고 아름답게 옷을 만들어 주라고 지시를 하십니다. 이것은 매우 인상적이고 복된 말씀이 아닐 수 없는데요. 왜냐하면 아론이 우리의 위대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 혹은 그림자인 것처럼요. 아론과 함께 봉사하도록 허락된 그의 아들들은 바로 우리의 모형이며 그림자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어떠한 옷을 입게 되었었나요? 네, 삼십구 절과 사십이 절에 기록된 대로 그들에게는 속옷과 관과 띠 그리고 속바지를 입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한 옷은 모두 가는 베실, 그러니까 세마포로 만들어진 옷이었다는 것을 출애굽기 삼십구 장을 통해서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그들이 하나님의 제사장이 되기 위해서는 거룩한 예복이 필요했습니다. 그들이 제사장 직분과 그 일을 위해서 먼저 영광과 아름다움의 옷을 입어야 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중요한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것이 허락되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의로 만들어진 의의 옷을 덧입는 것이 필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전에 살펴보았던 내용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악으로 물든 우리의 더러운 옷을 벗겨주시고 깨끗하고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노래할 수 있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크게 기뻐하며 내 영혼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리니 이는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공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신랑이 사모를 쓰며 신부가 자기 보석으로 단장함 같게 하셨음이라. 아멘. 이제 출애굽기 이십팔 장 이십구 절을 읽어볼까요? 아론이 성소에 들어갈 때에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기록한 이 판결 흉패를 가슴에 붙여 여호와 앞에 영원한 기념을 삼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앞에서 대제사장의 의복을 구성하는 것 중 하나였던 판결 흉패에 대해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그 흉패에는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긴 보석들이 고정되어 있었는데요. 아론이 언제나 성소에 들어갈 때면 그의 가슴 위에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더군다나 그들의 이름은 그 보석들 위에 쓰여진 것이 아니라 새겨졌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대신하는데 보석을 사용한 것은 그들이 주님의 눈에 얼마나 소중한지를 가르쳐 줍니다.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포기하실 만큼 그들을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는 당신의 피로 사신 그 백성들의 이름을 가슴에 품고 참 성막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러한 내용들 속에 담긴 놀라운 축복을 우리는 신약 성경인 베드로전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찾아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네, 먼저 교재에서 본문에 대해 묻고 있는 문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구절들에 의하면 우리는 어떠한 제사장인가요? 네, 그렇죠. 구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이전에 우리가 배운 내용에 의하면 그리스도의 제사장직은 누구의 반차를 따른 것이었죠? 그렇습니다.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것이었죠. 그 특별한 제사장이 갖는 두 가지 지위가 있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었죠? 그렇습니다. 그는 왕이었고 또한 제사장이었죠. 그럼 좀 전에 우리가 확인한 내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구절에 의하면 우리 또한 이 두 가지 지위를 갖죠. 어떠한 지위인가요? 그렇습니다. 우리 역시 왕이면서 제사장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두 가지 지위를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룩한 옷을 입고요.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크나큰 은혜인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제사장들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섬김에 응하도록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고요. 그리고 그 섬김을 위해 헌신되어야 하는 사람들입니다. 계시록 일 장 오 절과 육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나라와 제사장이 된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고요. 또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는 양자됨을 통하여 이 위대한 지위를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그 내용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지금 읽은 구절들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를 통해 새로운 생명과 새로운 신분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고요. 이방인인 우리들을 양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아바라는 표현은 굳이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아빠라고 번역할 수 있겠는데요. 가장의 권한이 막강하고 매우 엄격한 존재로 인식되었던 이 시기에 사도 바울이 굳이 아바, 아버지라는 표현을 사용하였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아마도 예수님을 영접한 이들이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과 매우 친밀한 관계를 맺는 진정한 하나님의 가족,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었음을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양자가 되어 하나님의 가정의 일원이 되었다는 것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셨습니다. 이로써 그리스도와 우리는 어떠한 관계가 되었나요? 이에 대해서 십칠 절이 말해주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됨, 곧 양자됨을 통해서 하나님의 후사가 되었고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 공동 상속자가 되었다는 놀라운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양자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집의 일원이 되게 해주신 것만으로도 놀라운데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의 유업을 잇는 공동 상속자로 삼아 주셨다니 이보다 더 큰 축복과 은혜가 어디 있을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요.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이기 때문에 고난도 그분과 함께 받을 것이고 영광도 그분과 함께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광을 받게 될 것이라는 사실에 대해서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환영하는 주제이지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징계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믿음이 있다고 고백하는 대다수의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하는 주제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징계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하며 어떠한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 히브리서 십이 장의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 절에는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들에게 권면하신 말씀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데요. 그 안에는 어떠한 내용들이 담겨져 있나요?
그 내용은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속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에 반드시 피해야 하는 두 가지 자세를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그 하나는 하나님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는 것이고 또 다른 하나는 징계로 인해서 낙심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달리 이야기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징계를 경히 여기기 쉽고요. 또한 하나님의 징계로 말미암아 낙심하기 쉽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징계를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나타내시는 중요한 방법인 것입니다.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그리고 칠 절에서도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 우리에게 징계가 없다면 그것은 팔 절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이 징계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을 종종 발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징계를 종종 하나님이 벌을 주시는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진노의 매를 맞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당신이 만약 하나님의 자녀임을 확신한다면 더 이상 하나님께서 당신을 죄로 인해 벌 주시지 않는다는 사실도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십자가에서 당신의 죄를 벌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그 죄에 대한 형벌을 다 받으셨습니다. 그렇다면 징계는 무엇일까요? 징계는 아버지인 우리 하나님께서 자녀들인 우리들의 나쁜 행실을 책망하고 바르게 고쳐나가시기 위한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면 절대 누릴 수 없는 특권이기도 합니다. 아이를 키워보신 분들은요, 아이가 어렸을 때에 약을 먹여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아파서 끙끙 앓고 있는 아이에게 이 약을 먹으면 빨리 낫고 더 이상 아프지 않을 거야 라고 설득을 합니다. 하지만 아이들은 울면서 그 쓴 약을 먹지 않겠다고 거부합니다. 그러나 그 아이가 커서 어른이 되고 나면 엄마가 더 이상 약을 먹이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그 약이 자신에게 유익이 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약이 쓰다는 것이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징계가 주는 유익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우리의 자세는 훨씬 달라질 것입니다. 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이 구절은 우리의 육신의 부모가 우리를 징계하는 방식과 또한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를 징계하는 방식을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우리들은 또한 육신의 부모이기 때문에 이 구절을 잘 이해할 수 있습니다. 육신의 부모들은 잠시의 유익을 위해서 자기들이 좋게 여기는 대로 자녀들을 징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영원하시고요. 오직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징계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시는 하나님의 징계를 우리가 기쁘게 여겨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징계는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시려고 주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징계를 통해서 우리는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양자로 입양된 우리들이 하나님의 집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그 누구보다도 더 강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그곳은 우리의 본성과는 너무나도 다른 곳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면 그것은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의 섭리로부터 주어진 것이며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비롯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요한일서 삼 장 일, 이 절에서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약속과 위로하심을 확인하고 오늘 공부를 마무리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양자 삼으셔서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하시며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의 신분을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우리의 유익을 위해서 우리를 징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시고 징계를 받을 때에 경히 여기거나 낙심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자들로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당신을 징계하셨던 시간이 있었나요? 아니면 지금 하나님께서 당신을 징계하신다고 생각하시나요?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당신을 징계하신다고 생각하시나요? 이에 대해 깊이 묵상하시는 한 주간 되시기 바랍니다.